구경해, 구경.
줬더니 이렇게 했어.
개미 힘이 엄청 세네. 놓칠 순 없어. 여보 봐, 개미가 엄청 큰 거 들고 왔어.
윤씨가 이거 준 거야.
지우가 준 거야?
응. 근데 놓치면 안 돼.
아야! <laughs> 개미 밟으면 어떡해. 유지안 안 돼. 깜짝이야. 개미 놀래가지고 지금 과자 못 가져가잖아. 과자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과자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과자 어디 갔어? 과자 어디 갔어? <laughs> 지안이 과자 숨겨놨다. <laughs> 과자 줘. 됐다. 개미 찾았다. 쟤 조그만 거 가네. 과자 도망간다.
<laughs>
안녕. 아, 안녕해, 안녕. 개미 안녕. 개미 안녕.
이렇게 잘 찾았더니.
까까. 까까 가져가? 응. 개미 까까 어디 가져갔어?
엄마 이렇게 놓으면 개미.
헉, 저 벌써 여기까지 갔네? 엄청 멀리 갔네. 아, 이렇게 하면 금방 가져갈 수 있겠다. 그지? 근데 개미들이 여기 와야 되는데 기다려.
여기.
개미.
여기.
여기 까까.
까까.
까까. 와, 개미 힘세다.
이거 치워줄게.
어이? 치워져서 개미를 치웠네. <laughs>
가자, 어디 갔어 한다.
과자 어디 갔어? 과자 어디 있어? 방금 있었는데.
네.
과자 어디 갔어?
<laughs> 응.
과자 찾고 있다. 찾았다.
나.
오오오, 엄청 빨라. 그치? 개미 엄청 빨라. 지안아. 까까 가져가지고 있지? 지안이 비켜줘. 응. <laughs> 오, 뭐야 얘.
<laughs>
<laughs> 거미, 거미. 아이고, 지금 거미 잡았어? 지우 빠른데. 거미도 빠른데 지우도 빠르네. 야, 이거 놔줘, 그냥. 야, 거미 손을 잡지 마. <laughs> 야, 거미 놔줘. 개미 과자 또 잃어버렸다. 가져간다. 어이? 과자 꺼내기 어렵나 보지. 야, 거미 살려줘. 그냥 놔줘.
두면
거미 죽을 것 같아.
죽었어.
야,
나 개미 가져가게 놔둔 거야.
거미도?
응.
야, 안 돼. 그러지 마.